원래 이렇게 해야 되잖아.
음,
근데 이거는 그냥 갖다 대면 바로 잡아준다?
음.
자, 테크노마트 가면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뭐야?
약
가요.
약 500m 앞 시속 30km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를 이용하세요.
많아요 하시는데 이제 신문, 잡지 있게 해줄게, 대신에 수익 좀 나눠줘 해가지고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좀 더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도메인에 대한 유지비가 필요해요. 맞아요. 그래서 소자고요. 메인 도메인은 사용하지 이유는 무엇이냐? 않는다라고.
비싼 음식 먹으러 간 것 같아요. 8,000원 주고 먹는 느낌이에요. 짱짱맨이에요.
이것의 이름을 모른다는 그 사람. 이거 위에까지 알려줘. 응?
어.
어, 이거 봐. 어쨌든. 이렇게 해야 되잖아.
음,
근데 이거는 그냥 갖다 대면 바로 잡아진다.
음, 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냥 귀여워.
저 먹리사라고 합니다. 제가 옛날에는 짱게임에 갇혀 살았는데 탈출했고요. 원래 여기서 살았다가 주인님이 뽑아주셔서 나오게 됐습니다. 꾸벅.
입이 없는데 어떻게 얘기하시죠?
에? 입이 없다고 얘기 못하나요? 요즘 세상 그런 세상 아닙니다. 응.
입이 없는데.
입 없어도 말할 수 있는 세상, AI 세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외국 같다. 어디?
잘 나온다.
커피 맛 별론데?
그래?
<laughs> 보리차 같아.
어때? 약해?
커피 원두가 아니라 깡통 원두 쓴 것 같아. 깡통 원두.
그런가?
그치? 오렌지 커피. 오빠 표정이 왜 먹을 때마다 난리가 나?
너무 신데? 입에 먹으면 쉬잖아. 안 신 척해.
안 쉬어. 진짜 안 쉬어.
아,
진짜 안 쉬어. 난리가 나네.
이게 삼킬 때 혀에 닿고 넘어가거든.
너무 상큼하고 좋아.
쉬어, 안 쉬어? 안 쉬어?
진짜 안 쉬어.
안 쉬어?
내가 신맛 잘 못 느끼나 봐. 나 아이셔도 엄청 잘 먹어. 맛있다. 악맛집 이 녀석.